안녕하십니까. 평양 이십사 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 인민군의 무인기 공격에 대응해서 대한민국 국군이 송골매라고 불리는 무인기를 북한 지역에 보내서 북한 지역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김정은 정권이 나중에 한국 언론을 통해서 왔다 간 것을 알게 됐고, 이 사건의 노발대발에서 인민군 총참모부 백여 명의 핵심 군인들을 모조리 잘라서 숙청한 이 사건을 여러분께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북한 지역에 대한 압박을 지속적으로 강화했습니다. 뭐 유엔 제재, 또 군사 대응, 인권, 다방면적으로 북한 정권을 압박했죠. 김여정이 공개석상에서 남조선 것들에게 무자비한 대응을 하겠다, 이런 이제 공개 발언을 했고요. 이 발언에 발맞춰 가지고 북한 전 지역에서 소위 자멸을 저촉하는 역적 무리들을 송두리째로 불태워버리자, 이런 내용으로 전 인민적인 궐기대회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도발이라고 한 것이 우리 대한민국 지역에 무인기를 내려보냈습니다. 북한이 보낸 무인기를 발견했는데 이 무인기들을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격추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이 보낸 무인기를 전부 다 발견하고 추적을 해왔고 이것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조금만 신경을 쓰게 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데 방점이 있는 거죠. 그러면 북한은 무인기에 대응해서 우리 대한민국 군단급 무인기 송골매가 있죠. 어, 이 송골매는 북한 무인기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 무인기는 완전히 이제 뭐 아이들 장난감 수준이고, 그걸 분해해 보니까 뭐 그냥 억지로 물건을 태워가지고 자폭으로 쓸 수는 있지만 정교하게 군사활동을 하기에는 매우 위-, 미흡하다. 이런 전문가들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와 반면에 대한민국의 송골매 이 무인기는 순항 속도가 시속 백칠십이 킬로미터에 달하고 운용 고도가 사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운용 반경 최대 이백 킬로미터, 채공 시간은 무려 여섯 시간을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중대형 무인기가 북한 지역에 침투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군사기지는 물론이고 평양 일대까지 쭉 들어가서 군사활동을 했고 실질적인 북한의 주요 지역에 대한 사진을 몽땅 찍어왔습니다. 이렇게 휘짓고 다니고 올 동안 북한 인민군대 그 누구도 송골매를 발견하지 못한 겁니다. 나중에 우리가 대응 차원에서 보냈다, 돌아왔다, 그리고 한국 언론이 보도하니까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이걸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엄청난 문제이겠습니까? 북한에서 일반 군사시설이 타격을 당하고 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최고 지도자의 생명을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북한 정권의 특성입니다. 송골매가 만약 김정은 지도부, 김정은 본인을 겨냥해가지고 들어가서 김정은을 겨냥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누구도 몰랐는데. 그렇기 때문에 송골매 두 대가 와가지고 북한 지역을 싹쓸이 해갔는데 왜 북한의 총참모부 백여 명의 간부들이 목이 와장창 떨어져 나가냐? 그게 바로 송골매를 발견 못했고 아무도 감지 못했기 때문에 김정은 정권의 이 목숨, 김정은 본인의 목숨이 언제 어떻게 날아갈지 모른다는 것이 증명이 된 겁니다. 이것 때문에 김정은 본인은 물론이고 그 지휘부가 발칵 뒤집혔고 김정은이 노발대발해가지고 총참모부를 완전히 이제 쑥대밭으로 만든 겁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무인기, 드론 이런 기술은 우리 독자 개발로 이루어진 부분도 있고요. 또 이제 미국의 군사 협력에 의해서 미군의 군사 드론, 미군의 무인기와 함께 활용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정교한 수준의 무인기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유사시 때 북한 적의 지휘부, 특히 김정은과 그 일당이 있는 그 지휘부를 아주 쪽집게 타격할 수 있는 엄청난 무기인 거죠. 자, 이런 무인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북한이 어설프게 도발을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군사 대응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준 겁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실제로 까보게 되면 정말 형편없는 군대임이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북한 인민군대의 복사판, 그러니까 이제 인민군대의 모델이 바로 러시아 군대인데 이 러시아 군대가 세계 이 위의 강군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오히려 우크라이나 군대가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미국이 군사 지원을 좀 해주니까 그 막강한 세계 이 위의 러시아 군대를 막아서 버티고 있습니다. 자, 러시아 군대와 북한 군대와 비교해 보게 되면 북한의 인민군대는 러시아 군대에 비해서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모든 면에서 전투력에서 러시아 군대하고 북한군이 비교가 안 되는데 이번에 김정은 정권이 제대로 망신을 한 겁니다. 인민군 총참모부는 적의 어떤 도발, 어떤 공격도 모두 감지하고 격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고 큰소리 쳤는데, 아니 송골매 꽤 적잖게 큰 그 무인기 두 대가 북한 지역을 싹쓸이하면서 싹 찍어 왔는데 누구도 발견 못한 게 이게 얼마나 한심한 겁니까? 거의 북한 인민군대는 눈뜬 석용, 완전히 뭐 먼산 부엉이를 보듯이 아무것도 보지 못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북한의 김정은이 노발대발했고 지난 일 일 육 일간 진행된 노동당 중앙위원회 팔 기 육 차 전원회의에서 인민군 주요 지휘관을 전부 물갈이한 이거를 간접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평양 이십사 시가 바로 최근에 북한 지역으로부터 받은 따끈따끈한 정보에 의하면 이 송골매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인민군 총참모부가 완전히 지금 쑥대밭이 되고 있습니다. 총참모장 바뀌었지요. 총참모부 작전국장 바뀌었지요. 그 밑에 과장 지도원, 그냥 뭐 소장급, 대장급, 중장급 엄청난 간부들이 하루아침에 그냥 모가지가 다 잘려나갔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제일 야당, 과반의 의석수를 가진 제일 야당에서 윤석열 정부가 북한의 대응 차원에서 송골매 두 대를 보내고 나서 북한 지역이 반발한 것에 대한 논평을 냈는데 정전협정 위반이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은 어느 나라 국회입니까? 그리고 누구 편입니까? 북한 편입니까? 아니면 대한민국 편입니까? 윤석열 정권이 아무리 밉다고 해도 윤석열 정부가 북한이 아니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이 대변인이라는 사람 하는 말을 들어보게 되면 정말 이거는 대한민국 국회의원, 대한민국 대표정당으로서 이런 말을 과연 할 수가 있는지 정말 참담합니다. 어떻게 북한의 편을 들어가지고 북한이 먼저 우리 도발했고 우리가 대응 차원의 공격을 했는데 이것을 정전협정 위반이라고 우리가 먼저 북한 편을 듭니까? 참 더불어민주당이 왜 사라져야 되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이번 사건 하나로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한심합니다. 송골매 우리가 두 대를 보내면서 북한의 총참모부가 쑥대밭이 됐고 백 명의 인민군 간부가 날아갔으면 성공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정전협정입니까? 위반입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국민들이 현재 거대 야당을 움직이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과연 대한민국의 군사안보 이익을 대변한 정당인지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평양 이십사 시는 이번에 송골매 두 대를 북한 지역에 보냄으로 인해서 북한 인민군대 총참모부가 완전히 쑥대밭이 된 그 기가 막힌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면서 우리가 북한 정권에게 끝없이 눈치 보고 아부하고 굴종해봤자 얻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북한 정권이 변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강력하게 대응하는 것만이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똑똑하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평양 이십사 시를 함께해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